몇 번 봐줬으니까 나도 봐주지, 나도 봐줘야지, 정말.
그냥 한 소절 깔끔하게 부르시죠. 님이 말한 그 한 단어 한 단어를 다 내가 조합해가지고 올려버릴 거야. 아니 그냥 한 소절 그냥 깔끔하게 부를래?
아무 말이나 해.
아니 오빠라 할래? 오빠가 낫다 솔직히.
아니, 다 싫어. 아, 먹혔잖아, 이씨.
동해 물가 백두.
아니, 그, 해야지.
야, 야 찬영아, 그건 노래도 아니다? 애국가는 노래도 아니다? 야, 애국가는 노래 취급 안 해주는 찬영이 클라스.
아니, 랩이 아니잖아, 랩이.
와, 진짜 어떻게 애국가를 어 취급도 안 해줄 수가 있어.
랩이 아니, 토종 한국인인데, 이씨.
토종 토종 백숙은. 그럼 내가 곰 세 마리를 불러볼게.
그건 랩이 아니잖아, 랩이.
야, 곰 세 마리 빠르게 하면 그것도 랩이지.
학교에 남자라고.
나 중일 때 그 학교에서 트로트까지 불렀어.
트로트 불러? 내가 랩 부를, 트로트 부르면 내가 랩을 부를게.
꺼져 이씨. 청춘을 돌려다오. 나 그거 부르다가 진짜 현타 찌게 왔어. 오, 와! 개멋져. 님은 봐주든 안 봐주든 똑같아. 정행이기 뜨면 내가 부른다는 말도 없잖아.
무슨 소리야?
그럼 내가 이거 구성을 다 헤드로 이기면 그 구제 해줄 거야?
오케이.
오케이.
마음대로 하세요.
오케이, 삼 헤드. 어. 아!
오케이! 어. <laughs>
이제 결정 짓는 거야. 판에 지금 모든 게 다 결정나.
우리 이런 필요 없잖아.
아니야, 난 꼭 너한테 랩을 시킬 거야! <laughs> 불러라 이 새끼야.
아,
랩 불러라 이 새끼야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.
님 이제 밝혀.
뭘 밝혀.
님 지금 열다섯 살인데 포르쉐 끌고 다니잖아.
포르쉐 타고 다닌다, 이씨.
님 그 님 람보르기니랑 페라리도 있잖아요.
어, 잘 알고 있.
그리고 님 돈은 드럽게 없잖아요.
아, 돈은 없는데 그걸 어떻게 삽니까?